안녕하세요, 스킨에이터입니다. 오늘은 팩을 고르는 데 있어서 밀착력만큼이나 중요한 부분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하는데요. 요즘 들어 갑자기 나지 않던 트러블이 생기거나 피부가 건조해지거나 화장이 들뜨거나 또는 주름이 생겼다면 여러분의 피부는 수분이 메말라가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이러한 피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라면 수분을 집중적으로 공급시켜줄 수 있는 팩을 사용하시는 게 가장 좋은데요. 그 팩을 고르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바로 글루코스예요. 이 글루코스를 사용하는 제품들이 요즘 굉장히 많아졌는데요. 이 글루코스는 쉽게 포도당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포도당은 원래 우리 피부가 가지고 있는 구성 성분 중에 하나인데요. 피부의 형태를 유지를 하고 에너지 공급을 해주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어요. 이 글루코스는 수분을 결합하는 성질이 뛰어나기 때문에 피부의 보습력을 향상을 시키고 세포 손상을 방지해주는 그런 역할도 하고 있어요. 때문에 수분을 즉각적으로 공급을 해줄 수 있는 글루코스 함량이 높은 팩을 사용을 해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 그래서 오늘은 글루코스 함량이 높은 팩과 수분 측정기를 이용해서 팩 전후의 피부 수분도를 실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실험을 위한 준비를 마쳤어요. 60ml 정수물을 유리볼에 미리 담아뒀고요. 고무볼과 스파츌라, 그리고 balsam 파우더, 수분 측정기를 준비했습니다. balsam 파우더의 전성분 앞을 보면은 글루코스가 표기가 되어 있어요. 맨 앞에 표기가 되어 있는 것일수록 더 많이 함유되어 있는 거 알고 계시죠? 이제 본격적인 실험을 위해서 맨 얼굴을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클렌징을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짠! 맨 얼굴을 준비했어요. 실험에 앞서서 제 피부의 수분도를 먼저 측정을 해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굉장히 낮게 나왔어요. 31 정도로 매우 건조한 그런 피부 상태를 갖고 있는데요. 굉장히 사막인 것 같습니다. 자, 이제는 제 피부의 수분도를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메마른 가뭄에 단비 같은 balsam 파우더를 한번 섞어보도록 할게요. 준비한 60ml의 물도 넣어줄게요. 잘 섞어줍니다. 자, 잘 섞었으면 이제 발라주도록 할게요.
자, 이제 15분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15분이 지났어요. 이제 팩을 한번 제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팩을 제거를 했고요. 이제 제 피부의 수분이 얼만큼 올라갔는지 한번 측정을 해보도록 할게요. 보이시나요? 41도로 올라갔어요. 팩을 하기 이전에는 제 피부 수분도는 31도였는데 팩을 한번 떼고 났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41도로 올라갔습니다. 팩을 15분만 사용했는데도 수분이 즉각적으로 올라간 거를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었어요. 집에서 사용하실 때는 앰플이나 크림 단계를 주기적으로 사용을 같이 해주시면 훨씬 더 수분도는 올라갈 거예요. 오늘은 시바산의 balsam 파우더와 수분 측정기를 이용해서 팩을 사용을 했을 때 피부 수분도의 변화에 대해서 실험을 해봤는데요. 노화를 위해서라도 그리고 우리 피부의 수분을 위해서라도 겨울철에는 반드시 수분을 체크해줘야 된다는 거 잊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피부에 보습을 넣어줘야지만 늙지가 않아요. 그럼 저는 다음 실험을 가지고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I'll be back.